얘들아 안녕. 오늘은 아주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들려줄게. 마치 영화 같다고. 제목은 룻기야. 이름부터 뭔가 멋있지 않니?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 흉년이 들어서 굶주린 사람들이 많았대. 그래서 엘리멜렉이라는 아저씨와 그의 가족들이 살기 좋은 곳을 찾아 떠났어. 그런데 이게 웬일? 엘리멜렉 아저씨가 갑자기 돌아가시고 말았어. 남은 건 슬픔에 잠긴 아내 나오미와 두 며느리 오르바와 룻뿐이었지. 나오미는 고향으로 돌아가기로 결심했어. 며느리들에게도 각자 고향으로 돌아가라고 했지. 오르바는 결국 떠났지만 룻은 달랐어. 룻은 나오미에게 말했어. 어머니, 저는 어머니를 떠나지 않겠어요. 어머니의 백성이 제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제 하나님이 될 거예요. 정말 감동적이지 않니? 룻은 시어머니인 나오미를 위해 모든 것을 버리고 따라갔어. 둘은 베들레헴이라는 곳에 도착했는데 룻은 먹고 살기 위해 열심히 일해야 했어. 룻은 우연히 보아스라는 부자의 밭에서 이삭을 줍게 되었어. 보아스는 룻을 칭찬하고 도와줬어. 알고 보니 보아스는 나오미의 친척이었어. 시간이 흘러 보아스는 룻에게 청혼했고 둘은 결혼해서 행복하게 살았대. 룻은 이방 여자였지만 시어머니를 사랑하고 헌신하는 마음, 그리고 부지런함과 착한 마음씨 덕분에 결국 복을 받았어. 룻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많은 것을 알려줘. 어려운 상황에서도 서로 돕고 사랑하면 결국 좋은 일이 생긴다는 것을 말이야. 자, 이제 룻의 이야기 다 기억했지? 우리 모두 룻처럼 따뜻하고 착한 마음을 가지도록 노력하자.